인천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어떤 건가요? 인천공항 통해서 외국 여행을 가는 그런 설렘일까요? 송도 국제도시 같은 화려함, 여유로움일까요? 아니면 신포시장, 차이나타운 같은 오랜 낭만과 정취는 어떨까요? 반면에 부정적인 이미지도 있을 겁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마계인천? 혹시 이 말 기억하시나요? 이부망천?
목동 같은 데 잘 살다가 이혼 한 번 하거나 직장을 잃으면은 저 부천 정도 갑니다. 부천 있다가 또 살기 어려워지면은 인천.
인천에 대한 오해와 진실, 오늘 데이터와 통계로 살펴보겠습니다. 마계인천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마계 인천이라고 불릴 정도로 위험한 곳일까요? 중요 범죄 데이터입니다. 소년범죄 발생 건수 인천이 상당히 높게 나왔네요. 광주에 이어 두 번째 높습니다. 제일 낮은 곳은 세종시네요. 전체 교통사고 볼까요? 무서운 질병, 암은 어떨까요? 우리 안전을 책임지는 일일구 안전센터입니다. 문화시설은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네요. 화재는 어떨까요? 화재사고 발생 건수입니다. 인천 인구 전체 오 위입니다. 경기, 서울, 부산, 경남 다음이죠. 약 삼백만 명 정도가 살고 있네요. 인천 상당히 젊은 도시입니다. 노령화 지수 비율 십이 위, 서울, 부산보다 젊은 도시입니다. 이혼율 살펴볼까요? 인천광역시 이혼율이 제일 높네요. 충남과 같습니다. 부천은 인천보다 약간 낮습니다. 인천의 각 구별로 살펴볼게요. 중구와 옹진군이 제일 높고요. 연수가 제일 낮았습니다. 서울 일 퍼센트 후반대고요. 전국에선 가평군이 삼 점 이로 제일 이혼을 많이 했습니다. 망천 살펴볼까요? 고용과 관련된 몇 가지 지표들 조사해봤습니다. 그럼 인천 도시 자체는 어떨까요? 재정 자립도 사 위 나타났습니다. 인천이란 도시, 돈을 잘 버는 곳일까요?
학생들은 학교 생활에 만족하고 있을까요?
생각보다 좋아. 응, 빨리 다니면 좋을 것.
아이들에게 안전한 곳인지 좀 더 살펴볼게요. 오늘 자료 다 살펴봤습니다. 통계와 데이터 보니까 어떠신가요? 이부망천, 마계인천이라고 불릴만 할까요? 인천에서 실제 살고 있는 분들 어떤 생각인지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부틴이었습니다.